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두루마리에 인을 일곱 인이 봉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고, 그 일곱 인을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떼실 때마다 재앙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일곱 인의 일곱 재앙, 그리고 나서는 일곱 나팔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와요. 그 일곱 나팔도 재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말의 때는 재앙의 때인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어제까지가 이제 여섯 나팔의 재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11장에 이제 일곱 나팔의 재앙이 나오는데 10장은 다시 그 중간에서 삽입부 부분으로 한 가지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1절을 보시면 내가 보니라는 표현을 보게 돼요. 이 표현을 여러분 여러 번 보셨을 겁니다. 성경 읽으시다가 요한계시록에는 내가 보니 사도 요한이 봤다는 거죠. 이 표현이 40회 이상 나오는데요. 요한은 내가 보고 싶어서 보여달라고 해서 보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게 하셨죠. 그래서 보게 하심으로 보여주신 대로 본 겁니다. 그 본 것을 또 기록한 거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본 것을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 그리고 사도 요한이 본 것을 우리는 봄을 통해서 동일하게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던 것이 무엇인지를 따라가며 우리도 사도 요한도 그걸 보며 반응하며 감상했던 것처럼 우리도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감상하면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이야기 속에서 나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가, 오늘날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서 한 장 한 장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1절과 2절의 이야기는 그런 얘기입니다. 힘센 한 천사가 나오죠. 그런데 두 발이 어디에 놓여져 있는가를 설명하는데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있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 이렇게 두 발이, 천사의 두 발이 하나는 바다에 하나는 땅을 밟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의 발이 바다와 땅을 이렇게 밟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 힘센 천사에게 가진 어떤 사명이 있는 거죠. 그 사명이 온 세상에 미친다, 이런 의미입니다. 온 세상에 미친다. 그리고 그 힘센 천사 손에는 작은 두루마리가 펴놓은 채 들려져 있다. 두루마리인데 작다는 의미가 이제 나중에 한번 또 살펴볼 텐데요. 좀 독특한 의미죠. 독특한 문장이죠. 작은 두루마리가 펴놓은 채 들려져 있죠. 우리가 그 지난주에 이제 예수님이 인을 떼시는 두루마리에는 인이 다 봉해져 있어서 아무도 보지 못했던 닫혀 있음이었는데 지금은 열려져 있는, 펼쳐져 있는 두루마리. 이 두루마리에는 여러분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까? 앞뒤로 기록되어 있다고 그랬는데 두루마리에 무엇이 기록되어 있을까? 하나님의 구원 경영 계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한 우리에게 보여주실 계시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절로 가시면 그 힘센 천사가 두루마리를 그냥 가만히 들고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자처럼 부르짖는데요. 그 부르짖는 소리가 우레와 같은 소리로 어떤 말을 합니다. 우레 소리와 같은 말로 이제 전하기 시작하죠. 사도 요한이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내가 들었다 그랬어요. 무슨 내용인지 들은 거예요. 그 천사가 힘있게 마치 사자와 같이 또 우레의 소리와 같이 이렇게 전하는데, 자, 근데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이 사자와 일곱 우레의 소리로 말한 것을 기록하지 마라 그럽니다. 기록하지 마라. 인봉하라. 쓰지 마라. 그래서 사도 요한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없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이 천사가 그때 큰 소리로 말했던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우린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래요. 성경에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물론 위대한 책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책이지만 그렇다고 성경 한 권의 이 책 안에 하나님을 다 담겨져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다 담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을 만큼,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을 만큼, 우리를 바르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분함을 이룰 수 있을 만큼 주신 것이 성경이에요. 우리가 성경 하나로 나는 하나님을 다 안다 라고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성경에 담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것은 담아라 그랬지만 어떤 것은 담지 마라 라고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대할 때 성경 안에서 호기심을 가지고 내가 궁금증을 좀 풀어봐야지 라면서 성경의 이런저런 구절들을 인용해서 추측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겠죠? 이런 말씀이 있어, 저런 말씀이 있어, 이 말씀이 있어 라고 추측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말씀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주신 말씀대로만 순종하며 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알지 못하면 저에게 오셔서 여쭤봐야 됩니다. 설교자가 필요합니다. 해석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제가 기도하는데 이런 깨달음이 있었는데 맞습니까? 라고 점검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건강한 공동체의 그런 흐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바르게 해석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추측해서 맞아, 이럴 것이야, 맞아, 저럴 것이야, 이런 단어가 있었어. 그래서 그 단어를 또 찾아서, 요즘은 검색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금방 검색해서 그냥 그걸 나한테 적용해 버리면 물론 그것도 성경에 대한 사모함이라 귀한 일이지만 조금 더 우리가 온전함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살기 원한다면 그렇게 하기보다 추측은 조금 삼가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냥 나에게 정말 계시해 주신 그 말씀에만 그냥 관심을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그것이 바로 믿음의 순종입니다. 그게 믿음의 순종입니다. 칼빈은 그런 칼빈주의 원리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말씀하신 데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곳에는 나도 멈춘다. 이게 칼빈주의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꼭 말씀하신 데까지만 가고 말씀이 멈춘 데까지는 의문점이 있더라도 함께 멈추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막 하기보다는 나도 마치 멈추는 거죠. 네. 그래서 무조건 직진, 무조건 전진 앞으로만이 은혜의 모습이 아니라 멈춤도 은혜의 모습이에요. 기다림도 은혜의 모습입니다. 네. 아멘. 네. 믿으시죠? 네. 자, 5절과 6절을 봅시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시다라고 그런 내용들이 5절 6절에서 나옵니다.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통치자이시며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고 시간의 주인이세요. 그러니 하나님은 지체하실 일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나 이제 지체라는 단어가 쓰여지지 하나님께는 지체하심이 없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안에 있어요. 그래서 6절 끝에 보면 지체하지, 그다음 뭐죠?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죠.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네, 최종적 심판 그리고 구원의 그 완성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 네, 얼마 남지 않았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밀이 또 있어요. 그죠? 그러나 비밀이 있으면서도 그 비밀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비밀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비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러면 하나님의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죠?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지만 마지막 때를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밀은 반드시 이루어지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비밀들을 언제 이루어내시는가? 그게 7절의 말씀인데요.
7절을 보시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바로 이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어느 때라고 말하냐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다면 일곱째 나팔을 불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를 우리는 좀 살펴볼 수 있어요. 내일 말씀인데요. 아니죠. 목요일 말씀인데요. 11장, 내일 말씀 맞죠? 11장 15절. 목요일 말씀이죠. 11장 15절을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그때 일곱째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 그것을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멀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시는 그 재앙, 그리고 일곱 나팔의 재앙, 일곱째까지의 나팔의 재앙, 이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먼저 있은 후에 이런 일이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그런 내용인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는 데까지 큰 재앙과 심판이 종말의 때에 있을 것인데, 이 예수님이 오셨던 초림과 처음 오셨던 초림과 다시 오실 그 재림, 그 사이를 종말의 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를 살아가고 있는 교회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걸 이제 얘기해 주는 거죠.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게 바로 8절입니다. 자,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두루마리를 가지라. 그렇죠. 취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교회들에게 오늘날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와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은 바로 그 펼쳐져 있는 두루마리를 가지라. 이제 우리 아까 2절에서 이 두루마리를 작은 두루마리라고 왜 그렇게 묘사했는지를 알 것 같아요.
이 두루마리를 우리 인간이 취할 수 있도록, 우리 인간이 이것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담아내지 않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하나님을 이 책에 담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는 작은 두루마리라고 묘사합니다. 우리가 받아 먹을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이것을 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주셨죠. 사도 요한이 그 말씀에 듣고 천사에게 나가서 두루마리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그 작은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줍니다. 사도 요한은 그 두루마리를 받아서 먹습니다. 받아 먹자 입에는 꿀같이 달았으나 먹은 후에는 배에서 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에는 여러분 두 가지의 맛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단, 하나님의 말씀이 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씁니다. 이 두 가지의 말씀이 있어요. 그 맛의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때론 달기도 하고요, 때론 아프고 쓰기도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겁니다. 때론 달게도 먹고 때론 쓰게도 먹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입으로 이 말씀을 먹을 때 먹는 이것은 우리의 몸이 되죠. 나의 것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먹어야 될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먹읍시다. 단 말씀도 먹고요, 쓴 말씀도 먹고 같이. 그래서 건강해지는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